시월 두 번째 다이소 신상품, 새로 나온 생활용품 다섯 가지 소개할게요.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니 끝까지 확인해보세요. 첫 번째는 파스텔 뚜껑 수납함입니다. 세 칸 높은 형과 한 칸 높은 형 두 가지를 구매해봤는데요. 둘 다 높이감 있는 소품도 여유있게 보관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뚜껑이 있어 먼지나 오염 걱정도 줄여줍니다. 두 번째는 일본산 야채 신선 보관 스탠드입니다. 채소를 세워서 보관할 수 있어 냉장고 공간 활용이 좋아요. 아래에 물을 담아 신선하게 오래 보관 가능하며 두 가지 길이로 조절할 수 있는 스탠드입니다. 세 번째는 조임끈 비닐형 대형과 소형 세트입니다. 대형은 계절 가전이나 캐리어 보관용으로 사용하면 좋아요. 편리하게 여닫는 조임끈 덕분에 관리도 간편합니다. 소형은 소형 가전이나 가방 보관용으로 사용하면 좋고 투명 소재라 내용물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유리 거울 세정 티슈입니다. 지저분한 물자국 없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고 베이킹소다가 함유되어 있어 때 제거가 잘 돼요. 유리 거울, 창문, 모니터 청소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제품은 일회용 변기 시트입니다. 콤팩트하게 포장한 변기 시트로 간편하게 휴대 가능하며 비행기, 공중화장실, 회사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오늘 두 번째로 소개한 시월 다이소 신상품 다섯 가지 어떠셨나요? 모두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일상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원하는 제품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하면 다음 리뷰 영상에서 더 알찬 꿀템 보여드릴게요.